Me, you, me,
안녕하신지영, 지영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또 특별한 장소에서 특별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제 패션이랑 뷰티를 한 번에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요즘같이 더운 여름에 입기 좋은 코디들에 잘 어울리는 요 모스의 에어매트 루즈 다양한 컬러들을 활용해서 스타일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름 데일리룩 그리고 모스의 다양한 컬러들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이 모스의 에어 매트 립스틱을 먼저 설명드리자면 촉촉하지만 묻어남은 없는 굉장히 가벼운 질감의 매트 립스틱이에요. 그래서 매트 립스틱이지만 굉장히 수분감 있게 발려가지고 조금 더 선명하고 맑게 표현되는 매트 립스틱이라 다른 매트 립스틱보다 조금 더 daily로 사용하기 좋았던 아이템이었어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메탈 케이스가 저는 너무 예쁘고 뭔가 시크한 느낌이어서 밖에 나갈 때마다 하나씩 챙겨서 나가게 되더라고요. 컬러는 총 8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쨍한 레드, 버건디, coral부터 좀 분위기 있는 MLBB까지 되게 다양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취향 따라서 골라서 바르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지영pick 컬러들을 선택해가지고 그 컬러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링까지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립은 이 모스의 103번 라임 멀버리라는 컬러인데요. 이 컬러는 살짝 tone down되면서 분위기 있는 버건디 립으로 안쪽에만 톡톡톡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주면 굉장히 뭔가 여름에 섹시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컬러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daily look은 black and white로 조금 컬러를 많이 쓰지 않되 포인트 들어가 있는 아이템들을 선택해서 sleeveless의 슬랙스지만 좀 이렇게 딱 뒤돌았을 때 포인트 딱 있어가지고 좀 꾸안꾸 느낌을 한번 입어봤고요. 좀 이렇게 시크하고 도시적인 룩에 잘 어울리는 머리도 그냥 무심하게 툭 묶어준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White and black으로 자칫 보면 좀 회사원 룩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lip 컬러가 포인트가 되면서 조금 더 매력적인 느낌으로 연출해봤습니다.
다음은 104호 프림 피치 컬러랑 잘 어울리는 두 번째 룩을 준비해봤는데요. 에스닉한 무드랑 조금 풀이나 우리 한강 같은 데 놀러 갈 때 입으면 좋을 만한 룩을 준비해봤어요. 피치 컬러가 굉장히 얼굴에 둥둥 뜨지 않는 되게 예쁜 베이지빛의 핑크빛이어서 자연스러운 느낌의 예쁨을 표현할 수 있는 컬러라서 조금 숲이나 아니면은 자연이랑 잘 어울리는 룩으로 연출해봤어요. 위에는 이렇게 에스닉한 무드의 halter top을 같이 매치해서 입어봤고 밑에는 제가 좋아하는 스트링 팬츠를 입어가지고 살짝 힙한 느낌을 더해봤고 슈즈는 그냥 편한 무드의 쪼리를 함께 매치해서 신어봤습니다. 그리고 가방은 라탄 느낌의 가방을 같이 매줘가지고 조금 더 바캉스 분위기 나는 느낌으로 연출해봤습니다. 다음은 101호 인퓨전 코랄을 발라봤는데요. 이 컬러는 제가 원래 코랄을 안 좋아하는데도 굉장히 뭔가 차분하면서 동시에 얼굴에 생기를 밝혀주는 고급진 느낌의 코랄 컬러여서 추천드리고요. 저는 약간 이 룩에는 레터링이 좀 크게 들어가 있는 포인트 티셔츠에다가 좀 몸매를 강조할 수 있는 스키니한 부츠컷 슬림핏을 같이 입어주고 포인트로다가 선글라스까지 해주면은 조금 여름에 과하지 않는데 좀 꾸안꾸 느낌으로 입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같이 연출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코랄 컬러를 안 좋아하는데 이 컬러 바르고 나서는 거의 101번이 제 최애 컬러가 될 정도로 되게 좋아하고 자주 바르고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선글라스가 오렌지빛이다 보니까 입술 컬러도 너무 이렇게 밝고 진한 것보다는 본연의 입술에 가까운 코랄 컬러를 사용해서 컬러 매치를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컬러는 105번 로즈온이라는 MLBB 컬러인데요. 이 컬러는 약간 힙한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컬러예요. 핑크톤 베이스에 살짝 베이지기가 돌면서 톤 다운되어 있어가지고 바르자마자 조금 분위기가 생기는 그런 느낌의 립이고요. 풀 립으로 발라도 부담스럽지 않고 좀 자연스럽게 입술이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느낌의 립이라서 저도 정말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립에 잘 어울리는 조금 힙한 룩을 준비해봤는데요. 와이드한 찢청 데님 팬츠에다가 좀 이렇게 로고 프린팅이 박혀있는 박시한 티셔츠를 입고 마지막으로 좀 빈티지한 무드의 캡을 써가지고 데일리하면서 또 힙한 느낌까지 동시에 드는 코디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신발도 약간 펑키한 닥터마틴을 신어줌으로써 조금 키 높이도 되면서 그런 포인트를 같이 주었어요.
마지막 지영pick 선택을 받은 컬러는 102번 Plum Orchid 컬러인데요. 쿨 톤 여러분들한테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컬러고 딱 풀 립으로 좀 이렇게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줬을 때도 굉장히 입술이 좀 꽉 차 보이면서 이목구비가 선명해 보이는 그런 컬러입니다. 입술을 손으로 이렇게 잘 블렌딩 해준 다음에 묻어있는 양으로 이렇게 볼터치 해줘도 굉장히 좀 귀여우면서 여름에 되게 잘 어울리는 컬러라서 되게 되게 추천드리고, 특히나 화이트 룩 좋아하시는 분들이 딱 바르기에 되게 잘 받쳐주는 컬러여가지고 이 컬러도 지영 pick으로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그래서 이 Plum Orchid에 잘 어울리는 룩으로는 약간 러블리한 느낌의 레이어드 원피스를 입어주고 아래는 데님 팬츠를 함께 매치해서 너무 또 러블리하지만 않은 그런 느낌을 해봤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진주 목걸이를 이렇게 한번 해봤고, 마지막으로 너무너무 귀여운 이 노란 색깔 미니백을 함께 매치해줌으로써 누구보다 상큼한 그런 룩으로 한번 연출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이렇게 오늘 제가 준비한 여름에 잘 어울리는 다양한 코디, 그리고 거기에 또 잘 어울리는 모스 에어 매트 루즈까지 예쁜 컬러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one pick은 어떤 건지도 궁금하니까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오랜만에 좀 스튜디오에 와서 촬영하느라 저도 너무 재밌었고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알겠죠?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